안녕하세요. 신나는 노래방 이야기 티비 공간장에 인사드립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동식 노래방기기 에이에스 영상인데요. 어, 이 영상은 여러분한테 도움될 만한 내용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난번 영상은 아예 티비 모니터가 깨져서 아예 티비 모니터를 교체해야 되는 거고, 앰프나 반주기는 이상이 없었고요. 얘 같은 경우는 모니터 이상 없고요. 반주기도 뭐 버튼감이나 뭐 다른 거 뭐 동작하는 데 있어서 뭐 무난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가 이 친구예요. 지금 이 앰프인지 스피커인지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. 지금 사이즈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자, 잠깐 이제 앰프 잠깐 설명 들어갈게요. 앰프는 케이와이 삼백 에이엔이라는 제품이고요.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볼륨은 모르시면 다 열두 시에 놔두시면 돼요. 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죠. 제가 미리 열두 시로 세팅해 놨고요. 여기서 보면 볼륨이 두, 세 개가 있어요. 마이크 일, 이, 그리고 뮤직 있는데, 여기 보면 다 버튼들이 있습니다. 이 버튼들 잠깐 설명해 드리면, 이 버튼을 누르시면 보시면 gain 십오 데시벨이라고, 마이너스 십오 데시벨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. 그죠? 이게 뭐냐면 gain을, 그러니까 입력 신호값을 마이너스 십오 데시벨 깎아주는 거예요. 마이너스 십오 데시벨을 차감시켜 주는 거죠. 빼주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마이크 단자도 안 좋아요. 지금 아까 확인해 보니까 제가 다른 걸로 좀 확인할게요. 항상 볼륨은 제로에서, 왜냐하면 들어갈 때 잡음이 나거든요. 잘못하면 좋지 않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. 아, 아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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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지금 보시면 둘, 둘, 둘,
둘, 둘, 둘, 둘, 둘, 둘,
확인을 하고 있는데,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십오 버튼을 누르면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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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작죠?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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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자, 소리가 작습니다. 다시 하면
둘, 둘, 둘.
위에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 다시 해볼게요. 아까 상태가 됐다 안 됐다 그래서 볼륨 올리고 되죠?
둘, 둘, 둘,
둘, 둘, 둘,
둘, 둘, 둘, 둘, 둘, 둘,
둘, 둘, 둘. 나오긴 나오는데 되게 작게 나와요. 둘, 둘, 둘. 그리고 보시면 이 뮤직 볼륨의 밸런스라고 있어요. 이건 뭐냐면 왼쪽 오른쪽 소리 양을 조절해 줄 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지금은 뭐 당연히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, 중요한 거는 한쪽 스피커가 안 나오는지 아니면 어, 앰프가 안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. 자, 지금
이 상태일 땐 잘 나오죠?
그리고 한쪽을 줄여 볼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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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죠? 그럼 이걸 줄이고 다시 올려 볼게요.
둘, 둘, 둘.
네. 지금 왼쪽 볼륨을 제로로 해놓고 오른쪽을 하면 오른쪽 것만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안 나와요. 그죠? 지금 안 나와요. 만약에 이게 좀 구분이 안 가시면 이걸 끈 상태에서 뒤에 잠깐 스피커 연결한 걸 좀 바꿔 볼게요. 자, 지금 반대로 바꿔 볼게요. 이게 문제가 있는지, 혹시 스피커 이 단자 부분에 접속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확인을 해보면 되니까, 앰프가 불량인지 아니면 제가 볼 때 이게 찝혀 있는 것 같았는데 지금 확인을 해볼게요. 앰프 불량이 아닐 수도 있겠어요. 이렇게 찝혀 있는 자국이 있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항상 작업할 때는 전원을 껐다가 켰다가 해야죠. 자, 지금 나오죠. 아까 전에는 안 나왔어요. 이 상태에서
둘, 둘, 둘.
나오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스피커 단자 쪽에서 스피커 단자 쪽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찝혀 있었어요. 이게 뭐 제가 작업한 거 아니니까 제가 여, 여러분들한테 보이려고 일부러 막 작업해 놓은 게 아니고 올 때 이렇게 왔었어요. 그러니까 그쪽에서 안 된다고 저한테 보내주신 거 보니까 작업자가 하고 나서 제대로 마감 안, 안 했든지 아니면 뭐 누가 만져서 이렇게 찝힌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렇게 찝혀 있었고 이게 단자가 이만큼 들어가 있었어요. 더 꾹. 그러니까 이게 안 됐겠죠. 그러니까 피복은 항상 피복을 제거하신 다음에 요 실드를 심을 꽂아 주셔야 돼요. 제대로 꽂아 주셔야 돼요. 그럼 얘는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. 얘는 현재 노래도 다 되고, 네, 잘 나오고 되죠. 네, 그러면 이번 케이스는 뒤에 스피커 단자에 연결된 스피커 라인이 찝혀서 다른 데에 지금 찝혀 있어서 스피커가 안 나왔던 겁니다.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케이스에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